안녕하십니까. 펠루카TV 달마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원장 이한성입니다.
예, 원장님, 오늘은 전 시간에 이어서 nothing.
예, 예.
오늘은 좀 특이한 nothing 하는 것 같은데 어떤 nothing 하는 거죠?
아, 오늘은 이제 전 시간에 우리 nothing에 대해서 공부했잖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지금 고객 가발에 흰머리를 5% 심어달라는 요청을 받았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가발에 흰머리를 5% 전체적으로 지금 심고 있는 과정, 예, 이게 반더블 과정을 통해서 nothing을 하는 방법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아, 예, 예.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지금 수강 받으시는 원장님께서 직접 지금 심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5%니까 전체적으로 약 5mm에서 7mm 그 사이에 한 가닥씩, 예, 전체적으로 지금 심어주는 과정을 하고 있어요.
새치머리가 넣는 거죠, 이게 지금?
그렇죠. 새치머리를 이제 전반적으로 넣는데, 예, 대부분 새치머리는 우리 구렛나루 라인이라고 그러죠.
예. 예.
옆에 템플 라인, 그 라인에 이제 흰머리가 좀 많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예.
이제 그런 분들은 거기에 조금 한 15% 정도 더 심고, 그걸 이제 전체적으로 올라가면서 약간 약간 자연스럽게, 예, 거기만 또 많으면 안 되잖아요.
예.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개선을 하기 위해서 고객분이 나이가 좀 있으시다 보니까 흰머리가 좀 있으면 좋겠다라고 그래서 지금 타 업체에서 맞춤 가발을 해주신 분인데 흰머리를 심어달라고 요청이 와서 이렇게 심어주고 있습니다.
예.
사용하고 있는 가발, 뭐 어느 업체에선 가발이든지 간에 수선은 모든 걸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새치 nothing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